한 가정의 세대주인 릭이라는 사람이 교회에 나가 세례를 받고 믿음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다녔지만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신의 내면 속에서 간간히 일어나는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도 거부하며 항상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래도 주일이 되면 어김없이 교회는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대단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해보자. 전적으로 무슨 말씀이든지 순종하고 복종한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물론 이전에 수도 없이 무릎을 꿇었지만 그때는 형식적으로 무릎을 꿇었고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었다면 이번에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말씀에 복종하기 위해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자 놀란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얼음장 같던 가정에 웃음꽃이 피기 시작하더니 다시 기쁨이 가득한 집이 되었습니다. 남편이며 아버지인 가장이 완전히 변하니 그 가족 모두가 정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순종입니다. 우리가 내 생각이나 내 주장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나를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낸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까지 왔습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세 번에 걸쳐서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일의 시작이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작을 하나님께서 하셨으니 여호수아가 할 일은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전술이나 전략이 아니라 가나안 땅은 이미 그들에게 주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기서 지켜 행하라는 말은 단순히 묵상이나 암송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고 말씀에 가슴에 새기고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것을 요셉 이야기에서 찾을 수 있는데, 그것은 형통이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항상 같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다시 말해 형통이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입니다. 여러분, 형통은 갑자기 상황이 바뀌고 고난이 완전히 사라지고 기쁘고 즐거운 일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형통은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내 뜻대로 잘 진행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비록 우리가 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삶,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형통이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해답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일평생 형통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